인천 중구 도원동은 꽃샘추위가 한 발 물러선 듯 봄 기운이 느껴지는 지난 십칠 일 겨울 동안 쌓인 먼지를 털어내고 묵은 쓰레기를 수거하는 새봄맞이 대청결 운동을 진행했습니다. 이날 칠십 계단 앞 광장에는 민간단체, 자생단체, 공무원 등이 모여 동주민센터를 지나 도원육교, 도원역 주변과 축구 전용 경기장, 실내 수영장, 실내 체육관 등을 돌며 쾌적한 환경을 위해 뜻을 함께했습니다.
응? 이렇게 참 한 바퀴 돌아서 청소를 해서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참 이렇게 깨끗한 거리를 보여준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하고 있습니다.
참가자들은 도로, 주택가, 뒷골목 등 청소 취약지의 방치 쓰레기를 수거하고 플랜카드 및 전단지 등 불법 광고물, 노상 적치물 등을 제거했습니다. 앞으로 운서동, 동인천동, 영종동 곳곳에서 새봄맞이 대청결 운동을 계획하고 있어 살기 좋은 인천 중구 만들기에 주민들이 함께하고 있다는 훈훈한 소식이었습니다. 인천 중구 뉴스 민진아입니다.